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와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짬타수아라고 합니다.
글쎄, 들었어?
전혀.
맛있는 짬타수아 요리를 먹을 수 있는 특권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어요.
싫어? 천만의 대환영이야.
주먹밥을 못 먹어서 배가 고프던 참이야.
저탄수 저당 베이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. 홀리 쉣!
뭘까요?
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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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!
잘 먹겠습니다.
비주얼은 봐줄만 해.
아, 이렇게 맛있는 이건 처음이야.
정말 맛있. 내가요!
잘 드시네. 너무 맛있죠? 이거 정말 맛있다. 얼른 드세요. 좀 더 맛있게 먹는 거 보고 싶단 말이에요. 그런 포즈는 취하지 마. 내가 만지 맛있게 먹을까 안 먹을까 구경하는 거 같잖니. 오구 잘 먹네. 도저히 못 참아주겠다. 피카츄! 감전사. 정말 상상하기 싫은 맛이야. 이게 무슨 맛이지? 왜 이렇게 비주얼 차이가 큰 거야? <laughs> 시키는 대로 했잖아. 나 진짜 요리 접어야겠다, 얘들아. 안 돼!